람보르기니 우라칸, 슈퍼카의 진정한 매력. 람보르기니 우라칸 브이 십 엔진 육백십 마력, 제로백 삼 점 이 초, 최고속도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per hour. 미친놈의 속도! 옵션? 그런 거 없어도 돼. 디자인 진짜 못 참지. 하차감 이루 말할 수 없지. 미친 개 간지나는 놈인데 내가 그놈 안에 있다. 차값 삼억 오천, 타이어 교체 가격은 저세상 가격이지만 근데 그만큼 차가 미친 매력이 있어요. 타이어 값? 그냥 즐겨! 결론은 람보르기니 우라칸은 속도, 디자인, 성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. 유지비? 뭐 그거야 잠깐 행복하고 쪽박 차면 되잖아. 오토 유니버스에서 현실적인 대안을 문의하세요. 카카오 채널에서 오토 유니버스 검색 후 문의.